25년 LTO 계획입니다. 그래서 제가 타이틀을 중요한 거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로 한번 정해봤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간략하게 투자관 지금까지 얘기 드렸던 거 한번 정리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행동에 대한 권유, 그래서 카페 활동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이걸 한번 공유드려보고, 그 다음에 투자 아이디어로 어떻게 해서 발전해 나갈 건지 이 부분을 한번 설명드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는 투자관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뭘 아는 것처럼 그렇게 설명 많이 했는데, 그게 결코 이제 제가 혼자서 생각해낸 것들이 아니고 투자의 대가들이 이렇게 하는 게 보다 위험을 줄이고 수익은 더 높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이다라고 자기네들이 이제 계속해가지고 고민하고 그다음에 발전시켜온 그런 방법론을 이제 저술로 남기고 그다음에 투자 사례로 이렇게 남긴 것들을 제가 좀 정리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공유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뉴턴이 처음 말한 건 아닌데 If I've seen further, it is by standing on the shoulders of giants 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제 한국말로 하면 내가 더 멀리 보았다면 이는 거인들의 어깨 위에 올라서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대가들도 마찬가지로 투자 방법론을 혼자서 만든 게 아니고 여러 사람들의 영향을 받으면서 이제 투자 방법론을 구축해 온 거기 때문에 이제 그들의 경험과 그들의 어떤 방법론을 배워서 저도 이제 정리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 투자관도 스스로 만들어낸 게 아니고 대가들의 책과 투자 사례를 통해서 끊임없이 이제 가상으로 대화하고 고민한 결과를 정리한 거고, 앞으로 이제 또 많은 분들이 저와 그다음에 다른 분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개선해야 된다고 납득할 수 있다면은 제 투자관을 수정해 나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단기 투자 위험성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까지 몇 주에 걸쳐가지고 제가 투자관을 얘기해왔고, 수많은 사람들하고 이제 제가 스터디를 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모집하려고 했던 그 수많은 사람들하고 똑같은 과정을 거쳐왔지만, 이제 미디어에서 계속해가지고 매매를 부추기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비단 한국 사회만은 아니겠지만 점점 더 이제 비교해서 성과를 측정하는 문화가 팽배해지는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감수하는 위험의 크기를 정확하게 인식하지 못하고 투자해서 감당하기 어려운 손실을 보게 되는 경우를 여러 번 봐왔습니다.
그래서 뭐 몇몇 사람들은 매매를 통해서 큰 돈을 벌 거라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 근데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매매는 자본이 일할 수 있는 시간을 줄이는 반면에 정해진 수수료는 늘리는 투자 방식입니다. 그래서 유행으로 시장을 잠시 앞서갈 수 있을지 몰라요. 근데 그런 똑같은 방법으로 투자 판단을 계속하게 한다면은 투자 판단은 계속해서 반복해야 되는 행위잖아요. 그렇게 된다면은 결국에는 투자에서 큰 수익을 보기 어렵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국에는 투자를 해가지고 부자가 되려고 하는 거잖아요. 부자가 되려면은 언젠가는 저희가 몇 년치 연봉을 특정 종목에 투자하게 될 거고 연봉 이상의 손실을 보는 경우도 분명히 생겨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고 투자할 수 있는 방법론을 견고하게 구축해야 합니다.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은 지금 당신은 무엇을 준비 중입니까? 라고 여쭤보고 싶어요. 그 고민의 결과가 정말 매매라면은 매매 손실 확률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측정해 보시길 바래요. 그 확률이 절반 근처라면, 그러니까 뭐 매수든 매도든 그거를 나중에 한번 다시 봤을 때, 예를 들어서 매도를 했다고 하면은 나중에 봤을 때 그게 결국 올랐다고 하면은 그 매도 판단은 실패잖아요. 그리고 매수를 했다고 한다면은 그거를 나중에 봤을 때 이제 만약에 내렸다고 하면은 그 매수 판단은 실패가 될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측정해 봤을 때 매매의 손실 확률이 어느 정도인지를 한번 보고 그 확률이 절반 근처라고 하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55%, 57% 이 정도 근소한 수준의 수익 우세라고 한다면은 지속 가능성이 떨어진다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그거를 이제 몇 년치 연봉을 건 도박에 사용한다고 한다면은 실수할 확률은 오히려 더 커지게 되겠죠. 왜냐하면은 그만큼 심리에 크게 좌우되게 될 거잖아요. 그래서 심리에 좌우되게 된다는 얘기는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이 살 때 같이 사게 되고 더 많은 사람들이 팔 때 같이 팔게 되는 안 좋은 투자 판단에 휩쓸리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포트폴리오 성과하고 업데이트 계획 같은 거 한번 공유 드려볼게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강조해온 산업이 성장하는 가운데 경제적 해자를 바탕으로 그 산업 속에서 점유율을 확대하거나 최소한 유지할 수 있으며 스스로 보유한 협상력을 통해서 가격을 높이고 외부 생산 요소에 돌아가는 보수를 최소화하고 자본 배치를 통해서 자본 수익률을 끊임없이 제고할 수 있고 밸류에이션이 적정한 그런 기업들에 선별적으로 투자해서 투하된 자본이 충분히 일할 시간을 준다면 설령 다소 비싼 가격에 투자하는 그런 매매 과정에서의 실수를 범했다고 하더라도 이익의 성장이 결과적으로 내 실수를 커버해주게 되는 그런 투자가 제가 지향하는 투자고 LTO의 투자관에 부합하는 투자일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커버 기업을 선정한 지 4개월밖에 지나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까지 보면은 손실 기업은 없습니다. 보시면은 수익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25년 3월 31일에는 포트폴리오를 조금 업데이트 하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까지 공부한 것들 중에서 이거는 포트폴리오로 추가해도 될 것 같다 싶은 종목들을 포트폴리오에 좀 추가하려고 합니다. 물론 제가 이미 추가해놨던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으로서는요. 그래서 조금 업데이트하면서 결산할 계획인데, 저는 장기적으로 이 벤치마크 코스피, 코스닥, S&P, 나스닥 이 벤치마크 수익률하고 그다음에 제가 보유하고 있는 이 포트폴리오 수익률이 장기적으로 격차가 더 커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석한 결과 투자해 볼만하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공유드렸던 기업들의 성과도 대체적으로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까지 머리 아프게 공부해서 투자를 해야 되냐, 그냥 딸깍 투자해가지고 오래 갖고 있으면 되지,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여러분이 얼마를 투자하든 모니터 저편에서는 의미 있는 돈을 벌기 위해 노력하는 누군가는 저 이상으로 훨씬 더 깊게 공부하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돈을 잃기 위해 투자하는 사람은 없고 모두가 투자를 통해서 돈을 벌기를 원하기 때문이죠. 근데 노력은 하지 않는다면은 거기를 통해 가지고 초과 수익을 번다라는 기대는 그만큼 비현실적인 기대도 없을 거예요. 그래서 투자는 적어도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어떤 돈을 버는 방법보다도 가장 정직하게 노력한 만큼 장기적으로는 성과를 누릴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